노래 지어서 내가.
그랬어?
응.
해보세요.
나 마강도 있고.
해봐, 하울아. 도레미. 해봐, 하울이도.
노래 수여보.
하울이도 해. 아니, 오른 내리면.
노래, 노래 수여도.
해봐, 하울이도. 해봐, 하울이도.
노래, 노래. 무슨 소리야?
도레미. 도레미. 근토시라. 하울아, 여기, 여기, 여기 첫 번째부터 이렇게 해봐.
맞아, 이거
이거, 이거 한 손으로 하지 말고, 하울아. 오. 하울이 그럼 도 해봐. 도.
도,
여기, 여기, 여기. 도, 도, 레, 레, 미, 미, 미는 여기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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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레, 이거, 미, 도, 레, 미.
도, 파,
파는 여기지요. 파, 도, 도, 레, 미, 파, 솔. 도레미파 솔만 알아도 하울아, 하울이 아, 재밌는, 하울이가 아는 노래 할 수 있어. 봐봐.
여긴, 여기, 어, 뭐야?
여기? 도, 여기 제일 높은 도.
와, 여기, 나위 있다. 나.
하울이 좋아하는 노래, 하울아. 이걸로 칠 수 있어. 봐봐. 봐봐.
응.
와! 하울이 좋아하는 노래지. 이것도 있어.
뭐? 아빠, 토, 응, 노래?
하울이 좋아하는 음,
미니, 미니, 토끼땅.
음,
미니, 노래?
음.
미니, 여기다, 그럼.
그치.
음,
하울이는 도레미를 일단 연습해야 돼.
뭐, 미,
도레미 해보세요.
미냐.
미니는 옆에서 구경하고 있겠대. 자, 해보세요. 하울아, 내가 열심히 봐볼게.
응, 오케이.
자, 도.
도,
여기 도 해보세요. 이쪽 도. 도.
어디?
엄지손가락으로 도. 엄지손가락 도. 검지손가락으로 레. 레.
네, 어디야?
검지손가락. 엄마 손 봐봐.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레. 이거 검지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엄마 손가락, 아빠 손가락 도. 엄마 손가락 레.
여기, 저가, 여기.
그 다음에 오빠 손가락 미. 오빠 손가락 미. 그 다음에 언니 손가락 파. 그 다음에 애기 손가락 솔 하는 거야. 해보세요. 해보세요. 우리 해보세요. 자, 아빠 손가락 도.
동,
엄마 손가락 레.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엄마 손가락 레. 그 다음에 오빠 손가락 미.
음, 미,
그지? 그 다음에 언니 손가락 파.
파, 파.
파. 어, 그 다음에 애기 손가락 솔. 솔. 그지? 잘했네, 우리 하울이. 연습하면 되는 거야.
이건 뭐야?
몰라?
응.